뭐야? 왜 내가 우주에 있어?
방, 반갑습니다. 응.
뭐야, 왜 팬텀이 위에 있지? 뭐야, 이 좀비. 아, 뭐야, 이거.
엔더맨.
뭐, 형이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박혀, 뭐가.
응, 응,
뭐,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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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
어, 뭐야, 박히는데? 뭐야?
잠만,
뭐야? 삼지창을 쓰면?
응, 먹어. 참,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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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오늘 먹어야지, 어떻게 먹,
어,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제 먹어.
어, 저거 뭐야, 저거.
응. 엄마, 이제 먹었겠지?
어, 뭐, 뭐.
이제 먹어야지.
어?
이제 먹,
이거 화살이고.
응, 이제, 이제는,
아, 뭐야? <gasps> 뭐야, 저것도. 팬텀을 한번 쏘겠다고 써. 뭐야, 뭐야? 뭐야, 스켈레톤 뭐냐? 방어막이 있어. 방어막이 있어. 오, 이제 한 방 맞았네. 뭐야, 뭐야. 어. 이게 무슨 경우지?
가만.
오류인가? 여기 박혀, 왜? 어, 나는 거네. 아, 뭐야, 뭐야, 왜 막혀? 왜 막혀, 왜 막혀? 이렇게 쓰면? 나사로 바꾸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우주 한가운데 와 있습니다. 여기는 우주 아니에요? <laughs> 이거, 이 정도면? 이게 다 둥둥 떠다니는 그런 우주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낮으로, 낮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나? 낮으로 바꿔도 우주, 우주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밝다는 점이 말도 안 되는 건데요. 쟤들 뭐야?
좀비, 좀비.
저기 파랜드들이
형아, 아니야, 좀비야, 좀비.
여기 보이시는 거는 저를 계속 따라오고 있습니다.
형아, 형아.
얘도 계속 저를 따라오고 있어요. 저랑 똑같이 이렇게 움직여. 얘도 똑같이 하고 저기 drowned 있네. Drowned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물속에 있어. 안 박힙니다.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이거는 버그일까요?
이거 물기를 나타내주는 건가? 이것은 어떤 버그일까요? 좀 올라가지지가 않아가지고 올라가지자. 일단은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야? 오케이, 올라가서 좀 가고 여기가 어 제가 저번에 침대를 설치해 놓았던 구간인데요. 여기는 command block이 있어야 하는데 command block이 없습니다. 설치는 될까요? 설치는 되지만 어 보이지가 않는 투명으로 설치가 됩니다. creeper를 생성한다면 투명은 아니네요. 뚝배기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 한 방 맞았어. 한 방! 뭐야, 뭐야, 방어막이 있는데? 예측할 수 없는 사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쟤들 뭐냐?
해, 해토냐.
일단은 여기는 우주입니다, 여러분들. 우주라고 믿어주시길 바랍니다.
어두.
이거는 맵의 오류, 오류일까요?
썬더 아니에요?
그럼 발판 같은 건 필요 없고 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command block은 제 손에 있네요. 뭐야 이거? 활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벽을 한번 설치해볼까요?
맞잖아. 음, 맞는데.
뭐야, 발판이 여기서 왜 나올까요? 방벽 역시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은 크리에이티브 모드고요. 저는 편집 같은 거 못합니다. 일단은 방벽을 설치하고, 네, 방벽을 설치했는데도 크리에이티브인데요. 방벽을 설치하고 방벽을 들고 있는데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 뭐 하실까요? 일단은 밤으로 바꾸면 완전 우주 같겠죠? 일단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세상일까요? 대체? 어, 주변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아무것도 없어 진짜. 이 세상은 텅 빈 공허입니다. 마인크래프트 괴담 공허입니다. 어, 삼지창 던져볼까? 일단은 공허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보시면 알겠죠? 옆에 무슨 몬스터라도 한 마리라도 있어야 되는데 한 마리도 보이지 않습니다. 저기 구름도, 네, 구름은 제대로 있네요. 이것은 무슨 현상일까요? 여기 있던 발판마저 다 없어져 버리고 있습니다. 발판은 필요 없으니 버리도록 하죠.
응, 한 번에, 한 번에,
일단은 아, 괜찮아. 있어, 있어, 있어.
한 번에, 한 번에 먹어.
있어, 있어, 있어. 먹었어, 먹었어.
음, 안 먹었는데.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말 믿어!
애비야.
일단은 보시면은 이렇게. 음. 어, 제가 진짜 우주에 와 있는 것 같네요. 한 밤으로 바꾼다면 어떻게 될까요? 진짜 우주예요. 어, 할 것도 없어. 말할 것도 없어. 이거 말고. 시간을 자정으로 하면은 이거는 그냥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우주죠. 우주 그 자체입니다. 바이바이.